오게 됐는데 이제 십일월, 십이월이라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려 있었거든요. 여전히 에펠탑은 아름다웠고 어, 모르겠어요.
아니, 다, 다들 부러운 눈으로 지금 다.
얘가 왜 좋은지.
그쵸?
정말 왜 에펠탑이라는 게 뭐길래 이렇게 좋아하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제가 세 번, 세 발짝 걷고 사진 찍고 세 발짝 걷고 사진 찍어서 남편이 화가 나서 먼저 집에 가버렸어요. 그만큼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게 비 오는 날 뛰어다니면서 사진 찍어준 남편도 세 발자국은 도저히 못 참겠다.
<laughs>
<laughs>
네, 여전히 너무 에펠탑은 예뻤습니다. 그리고 잠이 너무 오는데도 이 화이트 에펠을 보려고 새벽까지 기다리고 매일매일.
네. 음.
그리고 특유의 이제 겨울에만 만날 수 있는 파리의 백화점이나 거리들도 가보고, 어, 목적은 이거였어요. 크리스마스 마켓, 스트라스부르랑 꼴마르 지역을 다녀왔는데 겨울에 유럽을 가신다면, 아, 이거 말씀드려야겠네. 겨울 여행지는 겨울에 유럽 가면 날씨 안 좋고 해도 빨리 지잖아. 하지만 이런 풍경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음. 하나를 버리면 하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눈이 오는 지역들의 아예 동화 속 같은 마을들을 만날 수가 있고요.
어.
네, 크리스마스 마켓도 생각했던 대로 좋았습니다. 하지만 마스크를 항상 끼고 있어야 돼가지고 즐길 거리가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열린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게 느껴졌고요.
그쵸.
그리고 일월, 이월에는 몰디브를 다녀왔습니다.
어우, 몰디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번, 저저번 주에 한국에 왔는데 그 몰디브 가기 전에 한 번 더 다녀왔었거든요.
네.
몰디브는 이- 전부 세 곳 다 어, 갔던 곳이잖아요.
네.
여러 번 갔던 곳인데 몰디브는 처음이었어요. 휴양지를 돈이 없어서 못 갔거든요. 아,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돈이 문제네.
네, 물색이 그냥 달라요.
이야, 멋지다.
네.
이걸 사진, 이 영상으로만 봐도 이 정도인데 직접 가서 본다면 완전 느낌이.
네. 맞아요. 여기 투어, 몰디브 갔던, 이 투어 같이 갔던 친구들이 여기 와줬는데, 어, 저 이번, 여기는 저희, 제, 이제 저희랑, 저랑 친구랑 갔고, 남편이랑, 이번 몰디브는 투어라고 해가지고, 이제 유보 투어, 청류 투어라고 저랑 같이 간 여행이 있어요.
아, 같이 갔다고요? 네. 어, 네. 네.
그래서 그 여행으로, 어, 일 차, 이 차, 스물 분, 마흔 분 이렇게 모시고 갔다 왔거든요.
어, 총 육십 명이, 어, 육십 명이 그러면 이 차로 나눠서 이렇게, 어, 첫 번째, 두 번째로 나눠서.
네, 이, 여섯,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독, 내가 사랑하는 독자님들이 여기서 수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gasps> 그거 보고 또 약간 눈물 찔끔하고, 아, 너무 예쁜, 그냥, 그냥 몰디브는 그냥 어, 천국이래.
어. <laughs>
<laughs> 여기가 천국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어, 뭐 floating 조식도 해보고 sunset sunrise도 보고.
네.
그리고 바다를 들어갔죠. 제가 바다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프리다이빙을 여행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뭐냐라고 묻는다면 프리다이빙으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프리다이빙을 제가 몰디브에 이때 갔을 때 삼 주 있었는데 매일매일 들어갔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래서 너무 수중 환경도 너무 예뻤습니다. 가오리들을 만나고 어, 다이빙을 정말 열심히 했고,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몰디브는 일주일 이상 있으면 조금 지루할 수는 있어요. <laughs> 어, 발리랑 좀 다르게.
네.
어, 그래서 몰디브에 있으면 너무 좋지만 좀 비싸고 어, 조금 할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는 느낌이 들 수도 있, 있거든요. 어, 하지만 이렇게 또 아름다운 선셋, 그리고 그래도 좋은 거 할 게 없어서 할 게 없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는 거, 굳이 어, 여기 가야 돼, 저기 가야 돼, 이거 해봐야 돼, 이게 아니라 아, 맞아요.
아, 쫓기듯 계획 짜고 이게 아니라 어,
네. 쫓기듯이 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것만.
즉흥적으로 그냥 바로 할 수도 있고.
네. 뭐 책을 읽거나 노래를 듣거나 뭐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리. 어, 뭐 발리 몰디브 갔다 오니까 놀고 싶은 거예요.
네.
이제 <laughs> 쉬고 싶은 게 아니라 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발리 한 달 살기를 갔다 왔습니다.
야, 한 달 살기를.
네. 네. 그래서 여기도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갔었거든요.
네.
그래서 뚫- 이제 코로나 풀리자마자 바로 이 호텔에 가서 사진도 찍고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슬플 만큼. 네.
네.
원래 여기가 엄청 유명한 곳인데 어, 정말 조용했었어요.
어, 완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어, 널 위해 전세 냈어 이런 느낌. 어, 이건 내 집이야 이런 거 내 땅이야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조금 여유롭게 즐길 수 있지 않았나.
어.
네, 그래서 발리에 어, 놀러 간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많은 곳을 갔어요. 한 달 살기면 한 지역에 원래 잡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짐바란, 누사렘봉안, 어, 코모도섬, 어, 짱구, 그리고 뭐 스미냑 이런 지역을 우붓까지 엄청 다양한 지역을 다녀왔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여기는 누사렘봉안에 있는 지역인데 여기도 발리 갈 때마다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는데 여덟 번을 가면서도 못 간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이번에 갔다 왔던 누사렘봉안의 클라킹 비치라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런 인생샷 찍는 곳들도 막 갔다 왔고 다시는 안 갈 거예요. 요거 찍는데 개인당 이 분의 시간을 줘요. 칠천 원을 받고. 그래서 너무 확 조금 어이가 없는데 후다닥 찍었어요. <laughs> 그래도 일단 갔으니까. 어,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그 자연 그대로인 우붓에도 가서 하루 종일 책만 읽기도 했고, 여기가 바로 코모도 섬이라는 곳인데 발리를 몇 번 가보신 분들이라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발리에서 비행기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비행기 값이 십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꼭 발리를 몇 번 가보셨다면 한 번쯤은 여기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코모도 섬에 있는 이제 세 가지 투어를 하는데 그 여기 산 갔다가 핑크비치 갔다가 코모도 국립공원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발리에서도 어, 이 만타를 보러 갔는데 발리는 노, 노느라고 한 번, 한 번밖에 못 들어갔어요. 바다는. <laughs> 그래서 바다도 갔다 오고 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리 다음에는 이제 우리 유보 투어로 몰디브 갔다 오고 지금 여기에 있, 있게 된 거예요.
네.